솔로몬의 성전 건축이 시작되는 부분이야.
네.
이 성전 건축이라 그래가지고 이런 솔로몬 어, 위대한 업적 막 해서 이것을 가져다가 끌고 와서, 음? 어, 뭐 교회 건축할 때 어떤 그 예시로 삼아서 교회 건축하자 막 이러면서 독려하고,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고 싶어 했던 거, 그러면서 우리도 그런 마음 가져야 된다고 독려하는 거 지극히 비성적, 비성경적이야.
음.
누누이 얘기하지만 성경은 이때 당시에 있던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진 것이 아니라 나중에 후대에 있는 바로 지금 우리들을 위해서 쓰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성전 건축이 갖고 있는 의미들을 받아들여야 돼. 이 성경 속에 숨겨져 있는 의미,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에 걸쳐서 솔로몬의 재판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그 아이 둘로 쪼개서 나눠가지고 했던 그 의미가 도대체 어떤 것인지를 이야기를 했어.
네. 나라가 주니까.
전혀 그게 솔로몬의 지혜와도 크게 상관없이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지를 다뤘었는데, 이 성전 건축의 내용들을 보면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들을 찾아야 되는데, 성전 건축에 담긴 의미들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땐 긍정적인 내용은 아니야.
음.
근데 이제 되게 긍정적으로 보지. 자, 봐봐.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고 싶었어. 그래서 나단을, 선지자 나단을 불러가지고 묻지. 아, 난 이렇게 좋은데 막 이리 이리 번쩍한 데 있는데 하나님은 저기 그 장막에 계시다.
음.
응? 성전 건축하고 싶다. 그랬더니 어떻게? 그래가지고 나단이 왕 뜻대로 하십시오 하고 이제 하나님한테 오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하는 얘기가 뭐야?
우리 왕 지어달라 그랬어?
어이가 없네. 이거잖아. 어? 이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고 있고.
음.
자, 뭐냐면 하나님은 인간이 지은 전에 계시지 않는, 거하지 않는다 그랬어. 여호와는, 나 여호와는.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거든. 그런데 다윗이 그런 것을 했던 그 뒤에 숨은 배경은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어. 응?
네.
기억해? 왜 그렇게 했는지.
애매하긴 해, 기억이 지금.
<laughs> 자, 그래서 다윗은 건축을 못하고 이제 솔로몬 때 돼서 건축을 해. 응? 건축을 하게 되는데,
피를 많이 봐서.
고대 사회의 건축은 왜 하냐면 내가 이만큼 권력과 힘이 있어, 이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건축을 해. 지금 보면 더 이상 전쟁이 없는 거야.
음.
어, 평안해졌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힘이 있어 이야기를 하려고 건축을 하고 뭔가 과시를 하려고 하는 거지. 응?
음.
음, 음,
수나라가 왜 망해?
금나라한테.
아니, 고구려한테 망하지. 고구려 때문에 망하지.
음. 그냥 말하세요.
근데 수, 수무제가 어마어마한 돌대가리야. 역사 얘기를 좀 해줄게. 근데 수양제가 한 일이 뭐야?
삼촌?
어, 세계사.
운하를 건설했잖아.
예.
운하를. 황하와 양즈, 양자가 장강을 잇는 운하를 건설했어. 그래서 물류를 확정을 했어.
장, 장, 장보.
아, 자기가 왕이, 황, 황제가 되고 났는데 뭔가 해야 되는데 아버지가 너무 큰 일을 해놨단 말이야.
어, 어.
뭐랄까 가만히 봤더니 어, 아버지나 그 당나라 태종도 하지 못했던 일이 있어. 그게 뭐야?
왕공?
고구려를 싸 고구려하고 싸워서 졌단 말이야.
아하.
어? 그래가지고 아, 당나라 태종 이걸 내가 해야겠다 해가지고 갔다가 뒤지게 쳐맞고 그래가지고 몰살을 당하지. 우리 저기 문덕이 형한테.
역시 킹키문덕이긴 해.
그래서 저기 뭐야 뭐 문덕이 형한테 어, 억수로 당하잖아.
을지문덕.
그래서 저기 서울 가면 을지로 있잖아.
네.
옛날에 중국인들이 거기 많이 살았어. 그래 나중에 우리나라 해방되면 중국인들 내쫓고 그 거리를 중국인들이 내쫓던 을지문덕 이름 따가지고 을지로.
을, 그,
일본인들 많이 살았던 거리는 내쫓고 거기다가 충무로. 그래서 만들어진 거리야 나중에.
충무공 이순신에서, 아, 멋있다.
어, 을지문덕. 중국인들 살던 데는 쫓아내고 을지로. 일본인들 살던 데는 쫓아내고 충무로 이렇게 됐지.
다 이유가 있구나.
음. 뭔 얘기하다 왔냐? 어.
그 뭘 만든 거를 과시, 과시.
그래가지고 뭘 하려고 하다가 망했다. 과시를 하고 싶어해. 뭔가 사람이 그 업적을 항상 사람 과시하고 싶어해.
예,
이게 있어. 뭔가 있으면 자랑하고 싶어하고.
맞아요.
근데 이제 그것 중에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고대 사회는 건축이라는 거야. 건축은 어마어마한 인력을 동원해야 돼. 이 인력을 동원할 수 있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힘이 있다는 거야.
그치.
근데 웬만한 건축보다 더 힘있게 보여지는 건축이 뭐야?
종교?
높은데. 왜냐면 그 높은 데까지 건축자재를 갖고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엄청난 더 힘을 과시하는 거야. 어? 그래서
죽는 거, 밑에 사람만 죽는 거네.
사원들, 종교와 관련된 건축물은 다 어디 있어?
어,
산에 있어.
높은 데 있어요.
산에.
맞아요.
어? 그만큼 위험을 이야기하는 거지. 산에 있어. 그리고 그런 건축 양식의 특성들은 뭐야? 이 솔로몬의 그 성전도 어디야? 산에 지어지잖아.
맞아요.
예루살렘 성, 산성에.
네.
그런 건축의 특성들은 뭐냐면 산을 올라가는데 힘들지. 막 힘들어. 정신없어. 험한 산일수록 더 좋아. 올라가. 지쳐. 사람이 몸이 지치면 마음도 지쳐. 뭐 논쟁도 하기 싫고 그냥 뭐든지 그냥 다 하라는 대로 다 따라가게 돼. 응? 그랬을 때 산을 막 정신없이 올라가. 그리고 산에 올라가는 그 길은 시야를 차단해. 나무를 꼭꼭하게 심어가지고 옆에 안 보이게. 앞 조금만 보이게. 그래서 딱 올라갔을 때 산 정상 같은데 평지가 쫙 나오는 거. 우리나라 절도 그러잖아. 산에 딱 올라가면 평지가 쫙 나오고 절 딱 있고 대웅전 있고 그거를 딱 보는 순간 어떤 마음이 들어? 그 장엄함에 인간이 무력해지면서 승복을 해버려. 그래서 종교성을 받아들이기 쉬워진다고 신앙을. 그런 효과들을 이용을 해. 건축은 그런 역할을 해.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건축과 솔로몬의 건축이 이것이 온전한 의도, 이들이 신앙심만을 가지고 했다라고 나는 볼 수가 없어.
음,
그리고 그 결정적인 이야기가 뭐냐면 육 절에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음.
나를 위하여. 솔로몬 자기를 위해서 이것을 하라고 했어. 자기를 위해서. 자, 이스라엘은 농업국가야?
아니,
유목국가.
아니야. 농, 농업국가 아니야. 유목국가야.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데 젖과 꿀이 흐른다라는 건 어떤 의미야?
절벽에 흐르는.
척박하다.
척박하다는 의미야. 좋은 땅이 아니야. 우리는 꿀도 꿀 달콤해서 좋겠다. 젖, 우유 와 많이 먹어서 좋겠다. 왜? 우리는 젖과 꿀이 부족하니까. 우유나 꿀 같은 게 별로 없으니까. 그런데 꿀이 흐른다라는 건 뭐야? 석청이야. 절벽에다가 벌들이 벌집을 지으면 그 절벽에 따라서 꿀들이 쭉 흘러내리는 거. 이게 석청이고, 젖이 흐른다는 건?
사냥!
산란!
아니야.
산란?
미안, 미안.
절벽에 꿀, 벌꿀집을 주면 벌꿀집이 넘쳐서 절벽을 타고서 꿀이 흘러.
아, 그만해. 왜 그걸 왜 속초?
그게 석청이야. 그래서 돌석자 써가지고.
저,
그리고 나서 뭐야? 젖이 흐른다는 거 유목을 한다는 거야. 농사 짓기 좋은 땅이면 소나 양을 키울 필요가 없어.
음,
거기다 농사를 짓지.
음, 적과 꿀이.
응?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건 어때? 척박하다는 거야. 그 척박한 땅으로 하나님 왜? 그러니까 그 땅에서는 내가 너희를 돕지 않으면 너희는 살 수 없어.
나만 살
이 의미가 담겨 있는 거지. 그 땅이 좋은 땅이라는 얘기가 애초부터 아니야.
아멘.
그런데 여기서 얼마를 줘? 십일 절에 밀 이만 고르를 줬다 그래. 응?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이만 고르와 기름 이십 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매해 그걸 줬대.
히람, 히람.
한 삼십 년 성전 지었어. 매해 줬고 여기에 동원된 사람들 먹여야 되는데 얼마만 막 칠만 명, 팔만 명, 흙 나르던 사람이 칠만 명, 돌 깎던 사람이 팔만 명 막 이래.
이때 진짜 어마어마했겠다.
어마어마한 일들을 지금 벌이고 있는 거야. 왜? 왜? 자신의 과시를 위해서. 그러지 않고 정말 솔로몬이 하나님을 섬기고자 해서 이걸 했다 그러면 솔로몬이 그렇게 타락할 수가 없어. 근데 솔로몬의 첫 번째 정책을 시행할 때부터 솔로몬은 애굽 여자와 결혼을 해. 핫셉수트 공주와. 어? 애굽 사람과 애굽 여자와 결혼했다는 건 애굽의 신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야.
음, 그랬다면서요.
곧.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이런 이미지에 속으면 안 되는 거야. 우리는 이미지에 속기 되게 쉬워. 보여지는 것에 우리는 대단히 그 넘어가 항상. 보여지는 것. 응? 선거 때 봐봐. 얼마나 보여지는 것들로 사람들이 남발해. 거기에 속잖아.
음,
그 속아서 우리 한 삼 년 개고생했잖아.
네.
응? 그런 거야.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들을 봐야 되는데 내용을 보기보다는 보여지는 것. 그러니까 건축물을 짓고 으리번쩍하게 하는 거야.
음,
사기꾼들이 그럴듯하게 하는 거야. 사기꾼들이 막 그럴듯하게 해서 돈 많이 번 것처럼 막 사치품, 명품들, 비싼 차들 막 그러면서 내, 아, 나도 저 사람 따라서 가면 저렇게 누릴 수 있겠구나라는 거지. 응?
그제 쏘아 넘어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보여지는 것들에 우리는 속기 쉬워. 그렇다고 해서 건축이 필요 없느냐? 그건 아니거든. 교회라는 장소는 우리는 분명히 필요해. 왜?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 분명히 육도 가지고 있는 존재, 영적인 존재뿐만 아니라 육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공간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처소가 필요해. 우리가 천사처럼 영적인 존재라면 굳이 그런 장소가 필요가 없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 그 말 전에 뭐야? 여자여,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이 산에서도 말고 너희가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얘기를 해. 왜? 예루살렘에서 예배한다는 거 뭐야? 하나님을 예루살렘에 가둬버리고 예루살렘 밖에서는 자기들 멋대로 살았다는 거야. 이 산에서도 말고 이 산, 그리심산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배드렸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리심산에 하나님을 가둬두고 그 그리심산 벗어나서 자기들 멋대로 살았다는 거야.
그리심산.
이걸 더 다른 의미로 갖고 오면 주일 성수만 강조하는 것도 웃긴 거야. 주일이라는 그 시간에 하나님을 가둬버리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내 시간으로 살겠다는 것과 똑같거든. 우리의 모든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하나님의 시간이야. 그 하나님의 시간을 내가 빌어서 쓰고 있는 것이고, 그 내가 빌어서 쓰고 있다는 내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그 대표적 표현으로서 일, 그 첫, 그 주의 첫째 날을 하나님 앞에 대표성으로 그 시간을 떼어서 보내는 거야. 그 첫째 날이라는 건 어때? 모든 날을 의미한다는 거지.
주일.
십일조도 그래서 십분의 일이 아니라 첫 번째 것이야. 첫 번째 것은 모든 것을 의미해. 그래서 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그 상징으로서 그렇게 간다고. 근데 그 상징 속에 그 상징이 담고 있는 내용을 받아들이는데 그 상징만 받아들여. 왜? 먼저 보여지는 것들, 먼저 우리가 행한 것들, 여기에 우리의 시선이 항상 뺏기니까. 누누이 얘기하잖아. 내용과 형식 그 사용 속에서 우리는 내용을 취해야 되는데 내용을 온전히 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형식이다라고.
교회가 필요한 이유지.
그래서 서영춘 씨가 인천이 나온 위대한 그 래퍼, 래퍼지 서영춘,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국부가 없으면 못 먹어요?
개그맨.
이거 몰라?
복부가 없으면 뭐가요?
인천 앞바다에서 사이다가 솟아나도 컵이 없으면 못 떠먹는다는 거지.
음.
솟아나는 사이다는 내용이고 그 컵은 그 내용을 담을 수 있는 어?
형식.
형식이야. 그런데 사이다를 먹기 위해서 필요한 거거든. 얘 건물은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으로 나갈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거든. 근데 여기에 매몰돼 버려. 그리고 더더욱 솔로몬은 그런 것을 넘어서 자기를 위해서 짓고 있어.
음. 우리 이런 우리를 범할 때가 많지.
오늘 여기까지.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형식과 내용 속에서 끊임없이 내용을 추구하려고 그래야 돼. 물론 형식이 필요해. 그래서 형식에 때로는 눈을 뺏길 수 있어. 그러나 내용을 끊임없이 추구하려고 나가는 이 지향성을 잃어버리면 크리스찬으로서 매력이 없는 거야.
음. 주, 네.
그 지향성. 그래서 솔로몬의 그 성전 건축의 예시들을 쭉 보면 하나님이
말씀을 가까이.
하, 이 새끼 진짜 뭐야. 그럴 것 같아. 하, 이거 진짜
근데 그냥 지르라고 내비두시잖아.
내비두지. 왜? 나중에 이 성경을 읽는 우리를 위해서.
음, 음.
성경은 지금 우리를 위해서 쓰여진 거야. 지금 오늘 저녁에 이 말씀을 읽는 우리를 위해서.
그게 그런 와중에 그, 네, 그냥 보시는 거네. 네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근데 형식이 항상 나쁜 것만 아니야. 항상 형식을 통해서 내용을 정립해 나가고 내용을 더 튼튼히 만들 수 있어.
그지? 그치. 깨달기도 하고.
그런데 그러기에는 우리는 우리는 이미 죄에 빠져서 이미 혼탁해져 있고 지혜가 없어.
너무 연약해. 그래도 결국 붙잡아 주신다는 거잖아.
그치?
중요한 건. 내가 택한 백성 내가 지킨다. 감사합니다.
왜 말이 그렇게 같지? 이상한데. <laughs> 여기까지만 합시다. 힘들어하니까.
네, 그러면 성진 삼촌 기도해 주십시오.
아이고, 하시죠.
자,
하나님, 솔로몬처럼 어, 보여주길 원하고 하나님을 위한답시고 우리의 우리를 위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든 행동과 생각이 오로지 하나님을 위해서 어, 주일만 섬기는 게 아니라 평일에도 하나님을 말씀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많이 부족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